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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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미소, 미소야, 미소. 아빠 보자, 아빠 봐, 미소, 아빠 봐. 미소야, 미소. 깎아줄까? 깎아줄까? 응? 깎아줄까? 깎아줄까? 자, 가자, 가자. 깎아줄까? 아유, 아유. 어디 봐봐, 어디 봐. 미소, 미소야, 미소. 어디 봐, 어디 봐. 아빠 봐, 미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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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소. 어디 봐.
귀엽게 생겼다.
어, 귀엽지?
우리 귀엽다.
귀엽지? 귀엽지?
근데
염색했잖아.
염색하면 안 되는데.
염색해도 돼. 이렇게 이쁘잖아. 아, 염색했지롱. 이게 몇 살 같아?
3살이요?
3살 넘었어. 몇 살 같아?
7살?
7살 넘었어. 몇 살 같아?
노인이요?
의? 어.
노가? 노견?
9살, 9살이야.
우와.
9살인데도 이렇게,
늙은 할아버지네.
이렇게 애기 같지?
네.
어. 너는 몇 살이야?
저요?
너 11살? 12살? 아, 아니야? 어? 딱 맞아? 그러면 9살? 응?
No.
No?
네.
뭐야? 그러면 중학생?